아빠 제 사리곰탕 라면으로 뭐 만들어요?
무파마 육개장.
아니 잠깐, 그 라면은 제 건데요?
아빠 돈으로 산 거니 아빠 거지.
저 먹으라고 사주는 거라고 그래놓고선. 그럼 그동안 제가 맡겨뒀던 제 용돈 다 돌려주세요. 라면 사러 가게.
아들 라면 두 개만 빌려주세요. 에스엔에스에서 인기라고 해서 만들어봤어.
아빠 에스엔에스 없잖아요.
아들 아빠는 천리안 나온 우리 하이텔 시대라니깐.
아니거든요. 세이클럽 다모임 아이럽스쿨이거든요.
나중에 라면 갚으셔야 해요.
먼저 대파는 길쭉길쭉하게 잘라줘.
꼭 갚으셔야 해요.
무도 빨리 익을 수 있게 얇게 얇게 썰어줘.
엄마, 아빠가.
알았어, 요 녀석아. 라면 갚아줄게. 마늘도 다섯 개 정도 얇게 편으로 썰어서 준비해줘. 이제 식용유 삼 큰술 넣고 대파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볶아주다 마늘을 넣고 조금만 더 볶아줘. 다음으로 고춧가루 삼 큰술 넣고 타지 않게 약불로 고춧가루 풋내가 사라질 때까지 볶아주고 물 일 리터를 넣고 한번 끓여줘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스프 다 넣고 면 넣고 면이 거의 다 익을 때쯤 면은 따로 빼놓고 계란 두 개 중 한 개는 노른자 빼놓고 나머지는 풀어서 국물에 넣어 살짝 익혀주면 요리는 끝이란다. 그릇에 옮겨 담고 노른자 올려 플레이팅 해주면 끝이야. 잘 먹겠습니다.
제 거는요?